와, 근데 님들은 이런 쪽지 받아본 적 있으세요? 야, 나 갑자기 생각난 거 있다. 저 이런 쪽지 받은 적 있다요? 저 이런 쪽지 받은 적 있다요? 닥치라고요? <laughs> 죄송, 죄송합니다. 저 진짜 있음. 진짜 있었는데, 자, 언제였냐면은, 자, 언제였냐면은, 아, 진짜 있어서 구라 아님. 제가 때는 바야흐로 제가 열한, 열한 살 땐가?
닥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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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.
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오 학년인가 그때 받았었거든요. 저, 저, 저 정확히 기억함. 진짜로. 진짜로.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제 영어 시간이 있었거든요.
좀 씻고 오세요.
영어 시간에 아직도 기억나. 영어 시간에 그 책상에 내 필통이, 필통 색깔도 기억나.
독서실에서 방귀는 나가서 끼워주세요.
민트색이었거든요. 근데 내 필통에 누가 그 종합장 찢은 그 쪽지를 남기고 간 거야.
냄새나요. 좀 씻어주세요.
그래가지고 어? 뭐지 하고 봤는데 그 쪽지 어떻게 쓰여있냐면 뭐 엘리야, 사실 나는 전부터 너를 좋아했어. 혹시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이라면은 뭐 다섯 시? 다섯 시쯤에 뭐 학교 방과 후에 뭐, 뭐 뒤편에 오지 않겠니? 뭐 이렇게 쪽지를 남긴 거예요. 아, 진짜로 망상이 아니야. 진짜 받았어요. 진짜. 그래가지고 받는 순간 뭔 생각이 든 줄 알아?
그거 고백 공격 아님?
진짜 진짜 솔직히 말해서 저는 초딩 때 그렇게 이쁘지 않았거든요. <laughs> 저는 초딩 때 저는 초딩 때 빨간 안경을 썼어요. 저는 초딩 때 그 지금은 이제 제가 가꾸는 법을 알고 꾸미는 법을 아니까 지금 좀 그래도 꾸미는 거지.
야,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애가 쟤한테 편지 쓰는 거다.
옛날에는 진짜 하나도 몰랐단 말이야. 빨간 안경을 썼던 에 베인 베인이었어요. 베인. 어. 저는 빨간 안경도 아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쪽지를 받은 게 어이가 없는 거야. 왜 나한테 고백을 하지? 어이가 없어서. 그래서 안 갔다? 일부러 안 갔는데 근데 막 그날 밤도 막 생각이 나는 거야. 막 쿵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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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이 뛰면서 아 이거 가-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아 어떡하지, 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아 그렇지만 시간이 이미 지났는데 아 그냥 안 가지 뭐 하고 그냥 안 갔다? 안 가고 이제 다음날 다음날 이제 교실로 등교를 딱 했어. 다음날 교실로 딱 등교를 하고 내심 혼자 약간 <laughs> 기다렸다? <laughs> 내심 혼자 기다렸어. 어, 누가 그 고백 쪽지를 준 친구가 나에게 뭐 찾아오지 않을까? 엘리야, 왜 나한테 안 왔어? 하면서 나한테 오지 않을까? 하면서 약간 막 바보털 이렇게 <laughs> 흔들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근데 어떻게 된지 아세요? 결국에 끝까지 아무도 안 왔음. <laughs> 결국에 끝까지 아무도 저에게 오지 않았어요. 어, 안타깝게도 결국에는 그 누구도 저에게 오지 않았다는 사실. 저는 저는 그때 초딩 때 받은 그 고백 쪽지 그거 말고 태어나서 받아본 적이 없음. 음. 지금도 기다리고 있대요, 유유. 음, 그 친구는 날 기억하고 있으려나? 음.
엘리야 지금도 고기 다리고 있다.
아직도 기다리고 있을라나? 이 쪽지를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네요.
언제 오니?
음. 음. 근데 님들 생각엔 어때요? 그 친구가 나를 기다린 걸까? 그 친구가 나를 기다린 걸까? 아니면 아니면 왕따를 시키려는 어떤 못된 학생의 장난이었을까? 스니커즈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는 건가?
거기서 스니커즈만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대.
모르지. 기다렸겠지. 도전장에 한 표. 고백 벌칙? 벌칙? 장난? 초등학교에서는 순정이라고? 진짜 같다고요? 진짜 같다고요?